어, 오늘 수업을 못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숙제를 찍어서 문자로 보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보냈어요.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이것도 보는 사람들만 보겠지. 질문을 좀 받을게요. 질문을 다 풀진 못하고요. 일단 보내준 거를 선생님이 다 적어놨는데, 알고전 백십칠 페이지 사 다시 일 번은 직접 실제로 어, 현 강의에서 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 실제로 풀고요. 백십, 백이십일 페이지에 팔 다시 삼 번 볼까요? 합성인데? 지금 여기 합성함수의 추정이랑 살짝 비슷해요. 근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유제 팔 다시 삼 보죠. 유제 팔 다시 삼 번은 두 함수가 에프엑스가 뭐냐면 이엑스 플러스 삼, 그 다음에 지엑스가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기에 F 합성의 G 합성 F의 전체 역함수죠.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은 거예요. 이렇게. 저 안에 연산부터 먼저 하면 연산이 이렇게 되죠. F 합성 G 합성 F의 역함수 이렇게. 선생님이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역함수를 다 뒤집어야 돼요. 그래서 얘가 연산을 하면 F 합성의 F 역함수 합성 G 역함수가 되죠. 이렇게. 결합, 즉 순서만 안 바뀌면 돼요. 앞뒤로 교환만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얘를 먼저 풀어도 되죠. F 합성 F 역함수 얘 G 이렇게. F랑 F 역함수가 만나면 뭐가 된다고요? 항등이 돼요. 항등에다가 G의 역함수를 집어넣으니까 결국 얘는 G의 역함수에 일을 집어넣은 거랑 같다는 거죠. 여기서 G의 역함수를 구해도 되는데 G의 역함수를 구하지 않는 선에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무슨 얘기냐면 잘 봐요. G의 역함수에다가 일을 넣었는데 얘가 만약에 K라고 합시다. 이렇게 요 얘기. 그럼 이 얘기가 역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G에다가 K를 넣으면 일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반대로 들어가는 거니까 X, Y 차이가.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지케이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일이 되고 얘가 일이 되니까 K가 영이 되죠. 그럼 여기다 그냥 적으면 돼요. 아, 영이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아, 이해가 안 되면 예, 우리가 이제 금요일날 연강을 하죠. 그때 와서 물어볼게요. 금요일에 연강을 하고 오늘 못한 수업은 금요일에 선생님이랑 같이 날짜를 맞춰서 뭐 일요일날 하든 아니면 다른 날 하든, 선생님은 만약에 가능하면 어떤 날 이렇게 붙여서 해도 상관은 없거든요. 수요일날 미친듯이 한번 해볼까? 두 타임? <laughs> 여덟 시간. 대신 선생님이 저녁은 사줄게요. 맛있는 걸로. 자, 그 다음 질문이 뭐냐면 백이십삼 페이지에 십 다시 일과 십 다시 이예요. 어, 십 다시 일을 보면요. 유제 십 다시 일의 문제를 보면 이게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숫자가 아니라 뭘로 나와 있냐면 문자로 나와 있죠. 여기 y는 x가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는 y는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이제 그 안에다가 좌표를 하나씩 집어넣은 거예요. 여기가 a였어. 여기가 a야. 그죠? a여서 집어넣고 그러면 여기가 a죠. 왜냐하면 여기가 a, a거든요. 맞죠? 여기가 a. 그러면 여기서 만나는 데의 좌표를 보니까 여기가 b래. 이렇게. 여기가 방금 a라고 했죠, 선생님이? 그럼 여기도 b죠. 만나는데 네, 여기 b. 그럼 여기 만나는 데를 우리가 c라고 하면 여기가 또 만나는 데가 c. 맞아요. 그럼 좌표에다가 표시하면 돼요. 그 다음에 얘가 또 만나는 데가 d 라고 하면 걔랑 만나는 데까지만 한 것 같아요. 여기가 이다. 이렇게 결정이 되겠죠. 괜찮아요. 선생님은 거기 있는 그래프보다 조금 더 경사가 져버렸네요. 그럼 우리는 요 좌표만 보면 돼요. A 넣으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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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한번 봅시다. 그러면 F에다가 A 넣으면 뭐예요? 영이죠. 천천히 적을까요? F에다가 A 넣으면 영. X축 위에 있는 점 F에다가 B 넣으면 A. 왜요? F에다가 C 넣으면 B. F에다가 D 넣으면 C. F에다가 E 넣으면 D. D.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거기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구하는 게 F 합성 F의 전체 역함수의 B예요. 그럼 여기 있는 것도 반대로 적어봅시다. 이게 뭔 얘기예요? 아, F에다가 영 넣으면 A, F 역함수에다가 영 넣으면 A, F 역함수에다가 A 넣으면 B, F 역함수에다가 B 넣으면 C, F 역함수에다가 C 넣으면 D, F 역함수에다가 D 넣으면 E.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어렵진 않아요. 합성, 역함수를 해도 뒤집어도 똑같은 녀석이니까 F 역함수 합성 F 역함수의 B, F 역함수의 F 역함수의 B 이렇게 되죠. 집어넣어볼까요? F 역함수의 B면 C, F 역함수의 C, F 역함수의 C면 D. 이렇게 푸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맞아요? 십 다시 이는 다시 수업 시간에 물어보세요. 요거는 설명이 좀 길어요. 어, 전체적으로 설명을 다 해야 되는 거라서 일단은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프를 보죠.
네, 요거 지울게요. 마플에 십삼, 십사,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 저 안에 합성함수의 추정이 있는지 좀 봅시다. 어, 합성함수의 추정 유형이 안 풀린다는 학생이 있을까요? 마플 십삼 번부터 볼까요? 마플의 합성함수 맞죠? 십삼 번에 보면 요런 얘기가 있네요. 페이지가 이예요. 마플입니다. 어, 십삼 번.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x는 영하고 일이에요. 이렇게. 어? 이거 저번에 선생님이 풀어준 거 아닌가요? 아닌가? 네, 그죠? 에프엑스가 삼 엑스 플러스 팔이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라는 애가 에이엑스 세제곱. 오, 우리가 세제곱짜리는 처음 보죠. 근데 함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 b인데 합성함수가요, G 합성 F의 X가 정의된대요. 정의가 된답니다. 이게 정의될 때 A 더하기 B가 뭐냐? 라고 물었어요. 일단, 일단은 무슨 얘기예요? 거기 보면 집합 X에서 정의된 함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에프엑스의 삼 엑스 플러스 팔, 지엑스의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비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비. 잠시만요. 미안해요. 잠깐, 네, 밖에 누가 끊겼어요. 자, 굉장히 잘못 적었죠? 여기가 F 합성 G죠. 이게 정의되기 위한 거예요. 근데 이게 뭔 얘기냐면요, X랑 처음에 만나는 애가 G예요. 그죠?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여기에 어떤 함수, 아, 집합 A가 있다고 칠게요. A. 에서 X로 가는 함수가 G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Y로 가는 게 F라면 여기엔 뭐가 있다는 얘기죠? 영하고 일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 어떤 원소를 집어넣었을 때, 맞아요? 이해됐나요? 거기 이렇게 써있단 말이에요. 어, 영 콤마 일에서 정의된 함수 얘랑 얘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도 여기도 영하고 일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도 영하고 일 이렇게. 왜? F랑 G가 둘 다 뭐야? 어, X에서 정의된 함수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G라는 값에다가 영하고 일을 넣었을 때 영 또는 일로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뭔지 모르죠. 저, 결, 결정권이 없으니까 여기는 그냥 뭐다? 아, 그냥 실수 전체가 되는 거고 일로 그냥 아무데나 아무 값이나 가면 된다는 거죠. 그럼 결국에 여기 있는 값이 여기 영 중에 하나, 일 중에 하나로 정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만약에 강의를 보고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물어보세요.
그때 누가 물어봐서 선생님이 개별적으로 설명해 준 것 같은데 아마 이해가 좀 덜 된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F랑 G가 둘 다 X에서 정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정의가 되려면 F도 X에서 정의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합성함수 F 합성 G면 요게 F 합성 G거든요. G가 X를 먼저 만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있는 영하고 일이 여기로 가야 돼요. 딴 데로 가면 안 돼요. 딴 값이 나오면 얘 함수가 이 합성함수가 정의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럼 어려워져요. 보세요. 첫 번째. 일단 구해요. 뭐야? G에다가 영을 넣었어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G에다가 일을 넣었어요. 일 넣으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되면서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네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런 상황이에요. 첫 번째 케이스. 어려워졌죠? 지 영이 영이고 지 일도 영이죠. 둘 다 영으로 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 함수가 정의되죠. 그럼 여기 얘값이 이쪽에 가서 적정만 되면 이 합성함수는 완벽하게 결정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럼 봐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이고요. 마이너스 A가 영이에요. 따라서 A랑 B가 둘 다 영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어, A, 모든 A 더하기 B 합이니까 여기서는 A 더하기 B가 얼마예요? 네, 영이죠. 두 번째. 이번에는 지 영이 영이고요. 지 일이 일이라고 합시다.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이고요. 마이너스 A가 일이죠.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따라서 여기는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삼이 나옵니다. 세 번째. 이번엔 뭘까요? 네, 지 영이 일이고요. 지 일이 영이에요. 플러스 이렇게. 그러면 뭐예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일이고요. 마이너스 A가 영이죠. 따라서 A가 영이고 B가 일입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가 일이 되죠. 네 번째. 자, 뭐 남았어요? 둘 다 일로 가는 거. 지 영도 일로 가고 지 일도 일로 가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일이고요. 마이너스 A가 일이라서 A가 마이너스 일이면 B가 얼마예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따라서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입니다. 요거 네 개를 다 더하시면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십사 번 또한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 범위 내에 그 값이 들어가야 돼요. 십사 번 똑같은 문제죠. 조금 더 어렵습니다. 요거를 확실하게 한 번 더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요 그림을 이해하셔야 돼요. F랑 G가 영 콤마 일에서 정의되었다 라는 얘기죠. 안 되면 또 물어보세요. 그 다음에 이십팔 번이랑 이십구 번 여기도 비슷한 것 같죠? 일단은 이십팔 번을 먼저 풀게요. 이거 지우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강의로 그 들을 때 좋은 점은 뭐냐면, 음, 뭐예요? 중간에 내가 이해가 안 되면 멈춰도 되고 뒤로 돌려도 돼요. 그죠? 네, 멈춰서 캡처를 하셔도 되고 삼 학년들은 그렇게 많이 합니다. 자, 이십팔 번 볼까요? 이십팔 번이랑 이십구 번 아마 같은 문제인 것 같은데. 어, 합성함수의 추정은 어디 있나요? 합성함수의 추정, 아, 여기 있군요. 뭔 얘기인지 알겠네요. 요거 또 한 문제 선생님이 풀어볼게요. 이십팔 번부터 볼까요? 이십팔 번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A가 일, 이, 삼, 사, 오인데 A에서 A로가 대응하는 거의 그림과 같이 돼 있는데 G가 A에서 A로 대응이 돼요. 역시. 근데 봐봐요. F 합성 G랑 G 합성 F랑 같을 거래요. 같은 값을 가질 때 지 일이 삼이래요. 이렇게 되실까요? 뭔 얘기인지? 그럴 때 지 삼이 얼마야? 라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그림을 두 개 그릴 거예요. 자, A라는 애가 뭐라 그랬냐면 거기 일단 얘부터 그릴까요? A라는 애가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A를 세 개 그리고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밑에다가도 A를 세 개 그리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표현하기 다른 녀석은 하나 뭐냐면 여기서 가는 걸 F라고 하고 여기서 가는 걸 G라고 하면 요거는 G 합성 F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결정을 해주시고 거기 나와 있는 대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한 칸씩 옆으로 이일 대 삼, 삼일 대 사, 사일 대 오 하고 오일 대 일 이렇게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일, 이, 삼, 사, 오를 결정하고 지 일이 삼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하나 결정해주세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가는 걸 F, 아니 이렇게 가는 걸 G, 이렇게 가는 걸 F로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는 함수가 F 합성 G가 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해돼요? 선생님 얘기가? 네, 그 얘기예요. 그럼 여기 봐요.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자, F는 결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옆으로 한 칸, 옆으로 한 칸, 밑으로 한 칸, 밑으로 한 칸 가고 쭉 결정이 돼 있고 일일 때가 삼인 게 딱 결정이 되어 있죠. 이렇게. 그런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기에서 뭐라고 했냐면 F 합성 G랑 G 합성 F가 같다고 했어요. 그럼 이제 찾아볼까요? 여기 합성하기 딱 좋은 녀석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오일 때 일로 가고 삼으로 가요. 즉 무슨 얘기냐면 G 합성 F에다가 오를 넣을 수 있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문제예요, 이게. 그러다 보면 지 삼을 찾는 거죠. 보세요. 자, 그럼 얘가 G에다가 에프 오를 넣을 거고, 자, 쭉 가면 되는 거니까 삼이 나오잖아요. 그럼 G에다가 일이 들어가고, 그죠? 걔가 삼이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도 F 합성 G에다가 오를 넣으면 뭐가 나와야 되냐면 삼이 나와야 돼요. 그럼 거꾸로 찾아가는 거예요. 삼이 나왔잖아요. 이네요. 그럼 오가 이어야죠. 이렇게. 아, 여기에 지 오가 이구나 라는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됐어요? 그럼 여기만 표시하지 말고 여기도 표시하세요. 이렇게. 이해하셨어요? 어, 찾아가는 서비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생겼죠. 사 넣으면 오로 갔다가 이로 가죠. 그럼 여기다 또 적어요. G에다가 F에다가 사를 넣었더니 얘가 오로 갔다 이로 가니까 이게 저기 없다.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이를 찾아내세요. 이로 갔잖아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요 얘기를 가져다 쓰면 얘가 F 합성 G에다가 사를 넣어도 이란 얘기니까 이를 찾아서 갔을 때 아, 사에서 왔겠구나라는 걸 하는 거죠. 아, 여기서 지 사가 일이네 라는 얘기를 알 수 있다고. 여기도 표시해요. 이렇게. 지 사가 일이네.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여기 봐요. 삼 넣으면 사에서 일로 가죠. 그럼 여기서 G 합성 F에다가 삼 넣으면 사가 되고 일이 되니까 얘가 일이죠. 오케이. 그럼 요 얘기에서 F 합성 G에다가 삼을 넣으면 걔도 일이죠. 그럼 여기 봐요. 일이 나와야 돼. 일이 나와야 돼. 오야 삼이네. 맞죠? 그럼 여기 삼에서 오로 가는 거죠. 그럼 여기서 뭘 구해요? 아, G의 삼이 오네. 우리가 구한 녀석을 찾았습니다. 나머지도 표시를 하면 싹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요 얘기예요. 요걸 힌트를 가지고서 이십구 번을 똑같이 푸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고 풀어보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다시 금요일날 와서 또 물어보셔도 됩니다. 합성함수가 좀 어렵죠. 집합명제도 어렵지만 합성함수 어렵죠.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어려워요. 준비를 잘하면 나중에 시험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자, 삼십이 번 볼까요? 삼십이 번. 삼십이 번 보면 A가 일, 이, 삼, 사, 오인데 그 그래프가 잘렸어요. 안 보이죠? 일부러, 일부러 나타낸 것이다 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일 대일 대응이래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F가 A에서 A로 갔는데 얘가 일 대일 대응이래요. 이렇게 일 대일 대응이래요. 일 대일 대응일 때 뭐라고요? F 합성 F에다가 오를 집어넣으면 이 이래요. 그러면 F 합성 F에다가 사를 넣으면 얼마야? 라고 물은 겁니다. 그래프에 잘려있는 면을 볼까요? 어디가 표시가 안 돼 있냐면 일, 이, 삼, 사, 오로 돼 있고 일, 이, 삼, 사, 오로 돼 있죠. 뭐가 표시돼 있어요? 일일 대 일이에요. 일일 대 일이에요. 그러면 아, 요걸 그리세요. 이렇게.
A죠. A에서 A로 가는 거. 저거랑 비슷하네요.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어요, 분명히. 그러면 하나당 하나씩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일일 때 일이 되죠? 그러면 일이 일로 가요. 이렇게. 됐죠? 이일 때 얼마예요? 이일 때 오죠, 여기. 이일 때 오. 그러면 이가 오로 가요. 이렇게 성공. 삼일 때 삼이래요. 이렇게. 삼일 때 삼으로 갔어요. 이렇게. 그럼 우리가 결정이 안 된 게 사랑 오가 이하고 사 중에 어디로 갈 거냐는 거예요. 근데 잘 봐요. 잘 보세요. 그럼 두 개 중에 하나죠. 근데 여기 주어진 게 뭐냐면 오예요. 근데 이로 갈 때잖아요. 그럼 첫 번째, 첫 번째 케이스. 에프 사가 이고 에프 오가 사라면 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얘가 요렇게 가는 케이스. 이게 첫 번째 케이스예요. 어, 두 개가 나눠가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다가 F 합성에 F에 오를 했을 때 이가 나오나 보자고요. 그럼 얘가 얼마예요? F에 에프 오니까 사죠. 오, 맞네요. 이. 그럼 얘가 답이에요. 여기 파란색이. 그런데 저것만 확인하고 끝나면 안 되죠. 요거만 확인하고 끝나면 안 돼요. 그럼 여기서 답이 뭘까요? 아, F 합성 F의 사는 F의 에프 사고 그러면 F의 이가 돼서 이면 오네요. 여기 답 인 것 같죠? 네. 그럼 두 번째도 하셔야죠. 뭐예요? 에프 사가 사고 에프 오가 이인 케이스. 여기 얘가 이렇게 가고 얘가 이렇게 가는 거. 아니, 여기가 아니죠. 어, 여기죠. 이렇게 가는 거. 되셨어요? 그럼 되나 볼까요? 이때는 F 합성 F에다가 오를 넣으면 에프 오가 이예요. 그럼 여기 에프 이가 되죠. 에프 이는 오죠. 얘는 사가 안 되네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 여기 다 잘려있는 거. 두 가지 케이스를 다 생각하셔서 다 집어넣은 다음에 풀면 된다라는 얘기죠. 됐어요? 자, 그 다음 유형으로 가서 합성함수의 추정편이 아예 이해가 안 된다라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에 선생님이 몇 개, 뭐 하나 정도 일단 풀어볼까요? 무슨 얘기니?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규칙 찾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이 학년 때 가서 수열이라는 걸 배우는데, 순차적으로 뭔가 수열자가 주어졌을 때 그 안에서 뭔가 규칙을 찾는 뭐 그런 형태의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 하면 나중에 규칙 찾는 거라든가 이런 걸 잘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죠. 우리한테는 좀 어려울 수 있긴 하지만 하다 보면 또 익숙해지는 게 문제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백 번 풀면 <laughs> 배꼽 풀까요? 자, 삼십칠 번 보고 그래도 그 다음 게 이해가 안 되면 다음 시간에 현강에서 한 번 더 질문을 해주세요. 아마 삼십칠 번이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에프엑스라는 애가 x 플러스 일이에요. 이렇게. 근데 에프 일이라는 건 f가 그냥 한 번 있는 거고요. f의 n 플러스 일 위에 쓴 거는 f 합성에다가 f의 n을 한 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뭔 얘기예요? 어, 원래 이런 얘기예요. 그럼 f 합성 f를 하면 f의 이, 그러니까 두 번 합성. 요거는 n번 합성했나 한 번 더 합성해서 n 플러스 일 번 합성했다라는 거죠. 그럼 한번 해보자고요. 규칙 찾기 위해서. 에프 일은 f라서 이렇게 쓸게요. x 플러스 일이에요. 이렇게. 그럼 에프 이의 x는 f 합성 f에다가 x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럼 f에다가 에프엑스 집어넣은 거니까 f의 x 플러스 일이 되고요. 에프엑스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함수는 하란 대로 해주면 돼요. 뭐래요? 일 더하래요. 그럼 얘가 x 플러스 일 있는 데다가 일을 더했죠. 그럼 여기 뭐예요? x 플러스 이죠. 규칙 찾을 거예요. 한 번 더 해요. 삼의 x예요. 그러면 f 합성 f의 이의 x죠. 그럼 뭐라고요? f에다가 f의 이엑스를 집어넣을 건데 에프 이엑스라는 게 x 플러스 이잖아요? 그럼 f에다가 x 플러스 이가 와요. 그러면 x 플러스 이에다가 일 더하죠. 그래서 x 플러스 삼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 느낌 맞죠? 뭐예요? 여기가 일일 때는 일일 때는 일 더하죠. 이일 때 이 더하죠. 삼일 때 삼 더하죠. 이유가 뭘까요? 답 나왔잖아. 그죠? 일을 계속 합성할 때마다 더해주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 다다다닥 해서 에프엔의 x는 x 플러스 n이다 라는 얘기죠. 그 다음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에프 백 엑스면 x에다 백을 더할 거고 x가 오니까 답이 백 오겠죠. 이런 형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십일 번이나 사십오 번 같은 경우는 뭐 사십일 번은 짝수 홀수냐에 따라서 나온 값을 다시 그 값에 집어넣을 때 짝수를 넣으면 홀수가 나오죠. 홀수를 넣으면 짝수가 나오죠. 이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런 규칙들을 찾다 보면 어, 그 규칙 안에서 돌고 도는 것들의 연속을 쓰시면 돼요. 말은 쉽죠? 그죠? 합성함수 추정 이에서도 거기 나와 있는 그래프를 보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돌아요. 넣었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여기서 하는 것처럼 돌, 도는 것처럼 돌고 돌고 돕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함수의 추정을 풀 수 있습니다. 이제 대신 근데 이게 그래프로 들어가면 어렵죠. 이 뒤에는 안 푼 거야.
자, 꼭 다 보고요. 여기 선생님이 풀어준 문제들은 질문하면 내가 이 강의를 안 봤다는 얘기니까 혼날 줄 알아. 그리고 어, 자, 개인 위생 관리 잘 하시고요. 선생님이 웬만하면 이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도 웬만하면 마스크를 쓰려고 쓰고 하려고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거리가 있으니까 좀 내리고 했었는데 이제는 쓰고 할 거고요. 한동안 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은 걱정 안 했어요. 왜? 코로나 저번에 겨울방학 때처럼 우리가 수업을 또 못하게 되면 이제 겨우 선생님이 공부를 하려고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중인데 뭐, 문도로 따지면 못 만들긴 했는데 다시 또 흐트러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수업은 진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어, 서로서로 조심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여름방학은 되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 중요한 여름방학에서 조금 더 건강하게 열심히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해봅시다. 알겠죠? 그럼 금요일 만날 때까지 남은 숙제 다 해와요. 검사할 거야. 놀지 마. 금요일날 그 다음에 연강할 거, 아니, 수업 오늘 못한 거, 보강할 거 생각해 봅시다. 알겠죠?